관련 조항 제십이 조 법 앞에 동등한 인정, 제십삼 조 사법에 대한 접근, 제이십이 조 사생활의 존중. 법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합니다. 장애인의 사법 접근성과 법 앞의 평등 이야기. 리투아니아에 사는 지씨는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가해 운전자는 유명한 정치인이자 자산가였습니다. 지씨는 이 사고로 머리를 크게 다쳐 장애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후유증으로 잦은 두통에 시달렸고 기억력이 떨어졌습니다. 자꾸 뭔가를 깜빡하게 되고 멍한 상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가해자는 이 사고와 관련해 재판을 받았습니다. 지씨는 자신의 교통사고에 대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알고 싶어 정보를 요청했으나 아무런 답변도 듣지 못했습니다. 또한 가해 운전자의 재판 상황을 알기 위해 장애로 참석이 불가능한 자신을 대신할 국선 변호사를 선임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담당 판사에 의해 거부되었습니다. 지씨는 추후 가해자가 재판에서 가벼운 형량을 받기 위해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한 개인정보를 사전 동의 없이 공개하고 자신의 상태를 실제보다 훨씬 양호한 것처럼 주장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씨는 이 모든 것이 엄연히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라 보고 정부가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제십이 조와 제십삼 조, 제이십이 조를 위반했다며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에 진정을 냈습니다. 지씨가 위반을 주장한 세 조항 중 우선 협약 제이십이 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조항은 장애인의 사생활 존중에 대한 것으로 장애인이 임의적 또는 불법적인 간섭을 받거나 자신의 명예와 명성에 대해 침해받지 않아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의 개인정보 및 건강과 재활에 관한 정보를 보호할 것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제이십이 조 사생활의 존중. 장애인은 거주 형태와 무관하게 자신의 사생활, 가족, 가정, 통신 및 다른 형태의 의사소통에 관하여 임의적 또는 불법적인 간섭을 받거나 자신의 명예와 명성에 대하여 불법적인 침해를 받지 않는다. 장애인의 개인정보 및 건강과 재활에 관한 사적 정보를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보호한다.
사회에 속해 여러 인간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사생활의 보호는 필연적으로 요구되는 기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장애인의 경우 장애를 이유로 혹은 치료 또는 보호라는 명분하에 사생활이 침해되거나 경시되는 등 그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때문에 협약에서 별도 조항을 마련해 이를 강력하게 보호하고자 한 것입니다. 장애인의 복지나 보호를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본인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나 건강에 관한 정보를 공개하거나 사용한다면 이는 장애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 됩니다.
G씨의 경우 제이십이 조에 대해서는 근거자료 불충분으로 인해 위반이라 보기 어렵다는 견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는 제십이 조와 제십삼 조에 대해서는 당사국이 협약 이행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제십이 조 법 앞에 동등한 인정. 장애인은 모든 영역에서 법 앞에 인간으로서 인정받을 권리가 있고 모든 생활 영역에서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법적 능력을 향유할 수 있다. 이를 위하여 필요한 지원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제십삼 조 사법에 대한 접근. 장애인이 조사와 예비적 단계를 포함한 모든 법적 절차에서 직간접적인 참여자로서 효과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절차적 편의 및 연령에 적합한 편의를 제공하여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사법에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한다. 이를 위해 경찰과 교도관을 포함한 사법행정에 종사하는 이들을 위한 적절한 훈련을 장려한다.
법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하며 장애인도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법적 능력을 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협약 제십이 조에서는 장애인은 모든 영역에서 법 앞에 인간으로서 인정받을 권리가 있고 이들이 법적 능력을 행사하는 데 필요한 지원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협약 제십삼 조에서는 장애인이 모든 법적 절차에 효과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 절차적 편의 및 연령에 적합한 편의를 제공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는 G씨가 교통사고의 직접적인 피해자로서 자신의 견해를 밝힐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이 법적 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형태의 편의도 제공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당사국이 협약 제십이 조와 제십삼 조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장애인이 무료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법률을 개정할 것과 모든 법적 절차에서 장애인의 권리에 대한 지식을 강화하고 판사, 검사, 경찰, 교도소 직원 등 사법 및 집행 인력의 역량을 구축하기 위한 국가행동계획을 채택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앞으로 법에 명시된 그대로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고 누구나 법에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당사국 국내법과 제도, 인식 등을 하나씩 바꿔나가야겠습니다.